혹시 여러분, 쓴오이라 불리는 여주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입안 가득 퍼지는 그 강한 쓴맛 때문에 이게 정말 몸에 좋긴 한 걸까? 하고 고개를 갸웃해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쓴맛이야말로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온 비밀이자 장수의 비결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놀라운 여주의 역사와 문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주의 기원은 멀리 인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인도의 전통 의학인 아유르베다에서는 이미 3000년 전부터 여주를 카라벨라라 불렀고 몸 안의 불순물을 씻어내는 약초로 사용했습니다. 인도인들은 여주를 먹으면 몸속에 열이 내려가고 독이 빠진다 하여 더운 계절이 오면 반드시 여주를 먹었고 심지어 상처가 난 피부에 여주즙을 바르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이후 여주는 중국으로 전해져 한의학에서도 귀한 약재로 쓰이게 됩니다. 중국의 고서인 본초 강목에는 여주는 열을 내리고 갈증을 해소하며 기를 맑게 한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더운 여름철에는 여주를 삶아 차가운 물에 담가 먹으며 더위를 이겨내기도 했죠. 이렇게 아시아 곳곳으로 퍼진 여주는 일본에도 전해집니다. 특히 일본의 오키나와에서는 고야라 불리며 장수 음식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오키나와 사람들은 하루 한 끼는 꼭 여주가 들어간 요리를 먹을 정도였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키나와 사람들의 건강식으로 유명한 고야 참프루. 여주와 두부, 달걀을 함께 볶아 만든 요리인데요. 그 쓴맛 덕분에 기력이 회복되고 더위에 지친 몸이 거뜬해진다고 합니다. 오키나와의 노인분들은 쓴맛은 몸의 독을 빼고 마음까지 맑게 한다는 말을 자주 하셨죠. 한국에서도 여주는 예로부터 쓴참외라고 불리며 전해졌습니다. 조선시대 한약방에서도 여주를 더위를 식히는 데 좋고 갈증을 멈추게 한다고 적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 유난히 강한 쓴맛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입맛에 쉽게 자리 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오래전부터 일부 어르신들은 더위에 몸이 지치거나 기력이 쇠했을 때 여주를 삶아 먹거나 달여 마시며 여름을 났다고 합니다. 사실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여주는 건강과 정화를 상징하는 식물로 여겨졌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는 천연 해독제라 부르며 잦은 술자리 후에 여주차를 마시는 문화가 생겨났고요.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는 악령을 쫓는 약초로 여주를 집안에 걸어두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유럽에서는 비교적 최근에 알려졌지만 건강식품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들에게 좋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여주 캡슐이나 여주즙이 건강 보조식품으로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여주를 귀하게 여겼을까요? 바로 여주에 담긴 쓴맛 때문입니다.
이 쓴맛이 바로 모모르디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체내의 독소를 없애주고 혈당을 낮춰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역사를 살펴보니 우리가 흔히 이 쓴 게 뭐가 좋다고라고 생각했던 여주가 사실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지켜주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준 자연의 선물이었던 겁니다. 특히 시니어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주는 단순히 한두 번 먹는다고 효과가 나는 음식이 아닙니다. 예로부터 오키나와의 어르신들은 하루 한 끼씩 꼭 고야를 먹었고, 인도의 노인들도 정기적으로 여주를 달여 마시며 건강을 지켰습니다. 이처럼 꾸준히 바른 방법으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랜 세월을 거쳐 전해진 여주의 지혜, 이제는 우리도 배워서 활용해야 하지 않을까요? 다음 글에서는 이 쓴맛이 왜 건강에 좋은지, 여주의 건강 효능과 주의사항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쓴 게 몸에 좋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 중에서도 여주는 쓴맛이 유난히 강해 처음 먹기엔 쉽지 않지만 그 속에 담긴 건강 효능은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은 여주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주의해야 할 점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주의 대표적인 효능은 혈당 조절입니다. 이 부분에서 여주는 정말 유명합니다. 여주에는 모모르디신과 차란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인슐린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혈당을 낮춰주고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인도나 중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여주를 당뇨병 환자의 자연 치료제로 사용해 왔고요. 최근에는 서양에서도 여주 추출물이 당뇨 보조 치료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주의 또 다른 장점은 피부와 간 해독 작용입니다. 여주의 쓴맛이 바로 독을 빼주기 때문인데요. 우리 몸에 쌓인 노폐물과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간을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동남아에서는 술을 많이 마신 다음날 여주차를 마시는 풍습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간을 보호하고 숙취를 풀어주기 위해서입니다. 피부에도 도움이 돼서 여주를 꾸준히 섭취하면 트러블이 줄고 안색이 맑아진다고 해요. 세 번째 효능은 여름철 더위 해소와 면역력 강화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여주를 여름철의 신선한 보약이라고도 하는데요. 여주는 체내의 열을 내려주고 갈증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어 무더위에 지친 몸을 회복시키는 데 좋습니다. 또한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나 염증을 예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체중 관리입니다. 여주에는 칼로리가 아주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식단에 자주 포함되는데요. 특히 중년 이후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바뀐 시니어분들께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실제로 오키나와의 어르신들이 날씬하고 건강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매일 먹는 고야 요리 덕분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들으면 여주는 그야말로 완벽한 음식 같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기도 하니까요. 첫째, 과도하게 먹지 마세요. 여주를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를 하거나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생으로 먹을 경우엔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하루 100에서 200g 정도가 적당하고 처음 드시는 분들은 더 적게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혈당이 너무 낮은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여주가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긴 하지만 혈당이 이미 낮거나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이 과도하게 섭취하면 저혈당이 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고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임산부와 어린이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주에는 자궁을 자극할 수 있는 성분이 있어 임산부에겐 권하지 않습니다. 또한 쓴맛이 너무 강해 아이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팁 하나. 여주는 쓴맛 때문에 먹기 힘들다고 설탕을 듬뿍 넣어 요리하거나 기름에 튀겨 먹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오히려 칼로리만 높아지고 여주의 장점이 사라질 수 있거든요. 가급적이면 삶거나 볶아서 또는 고야 참프루처럼 두부, 계란과 함께 볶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여주의 쓴맛 속에 담긴 건강의 비밀과 꼭 주의해야 할 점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까지 쓴 게 싫어서 하시며 피하고 계셨다면 이제부터는 쓴 게 곧 건강이라는 걸 떠올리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음 글에서는 여주의 쓴맛을 맛있게 바꾸는 레시피와 해외에서 사랑받는 여주 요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분명 아, 이렇게 먹으면 되겠구나 하시며 여주를 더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 여주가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그 쓴맛 때문에 도저히 못 먹겠다고 포기하신 분들 계시죠? 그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방법을 알고 나시면 여주가 이렇게 맛있어질 수도 있구나 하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주의 쓴맛을 줄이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 그리고 해외에서 인기 있는 여주 요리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주의 쓴맛을 줄이는 기본적인 준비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여주는 겉면을 솔로 문질러 깨끗이 씻고 반으로 갈라서 씨와 흰막을 긁어내야 합니다. 이 흰막이 쓴맛의 주범이라 꼭 제거해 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 얇게 썬 여주를 소금물에 20분 정도 담가두면 쓴맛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이렇게 하면 여주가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레시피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여주 계란볶음. 가장 간단하면서도 대중적인 요리입니다. 얇게 썬 여주를 소금물에 담가 쓴맛을 빼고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여주를 볶아줍니다.
여기에 풀어둔 계란을 넣고 부드럽게 볶아주면 완성. 이렇게 하면 여주의 쓴맛은 줄고 계란의 고소함이 더해져서 아이들도 먹기 좋습니다. 중국과 일본 오키나와에서 아주 인기 있는 가정식 메뉴랍니다. 두 번째, 여주된장국. 한국식으로 변형한 요리입니다. 된장국을 끓일 때 마지막에 얇게 썬 여주를 살짝 넣어주면 됩니다. 된장의 구수한 맛과 여주의 쌉싸름한 맛이 잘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고 속도 편안해집니다. 여름철 입맛 없을 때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 여주차. 이건 간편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여주를 얇게 썰어 햇볕에 바짝 말린 뒤 끓는 물에 넣어 우려내면 됩니다. 여주의 쓴맛은 적고 고소하면서도 시원한 맛이 납니다. 여주차는 갈증 해소와 숙취 해소에 탁월합니다. 여기서 잠깐, 해외에서는 여주를 어떻게 먹을까요? 세계 곳곳에서 여주를 사랑하는 이유와 요리를 살펴볼게요. 오키나와 고야 참프루. 일본 오키나와에선 여주를 고야라고 부릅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장수 마을로 유명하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매일 먹는 고야 참프루라는 음식입니다. 여주와 두부, 돼지고기, 계란을 함께 볶아 만드는 이 요리는 단백질과 섬유질, 비타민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 어르신들 건강식으로 최고랍니다. 여주의 쓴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담백합니다. 필리핀 암팔라야. 필리핀에서는 여주를 암팔라야라고 부릅니다. 여주를 얇게 썰어 토마토, 양파, 마늘과 함께 볶아 먹는데 달콤한 소스를 살짝 첨가해 먹으면 쓴맛이 줄고 맛있습니다. 필리핀에서도 이 요리를 당뇨 예방 식단으로 자주 사용합니다. 인도 카레. 인도에서는 여주를 카렐라라 하고 커리로 요리합니다. 강한 향신료와 함께 조리하면 쓴맛이 중화되면서도 깊은 맛이 나서 정말 맛있어요. 특히 인도에서는 여주 카레가 건강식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 곳곳에서 여주가 건강식으로 사랑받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쓴맛을 잘 조절해 요리하면 영양은 살리고 맛도 즐길 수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여주를 더 맛있게 드시기 위한 팁 하나. 여주는 함께 요리하는 재료가 중요합니다. 계란, 두부, 고기, 된장, 견과류처럼 단백질과 지방이 함께 들어가면 쓴맛이 줄고 영양 흡수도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오래 볶거나 삶으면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으니 짧고 빠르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주를 쓴 약처럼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들을 시도해보세요. 오늘부터 여주가 여러분 식탁의 보약이 될 겁니다. 잠시 후 다음 글에서는 여주를 즐겨 먹는 해외 사람들의 실제 사례와 우리나라에서의 사례를 비교하며 여주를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기대되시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혹시 여러분, 세계에서 여주를 가장 많이 먹는 나라가 어딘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일본, 인도, 필리핀입니다. 그들은 여주를 매일같이 먹으면서도 마치 한약이 아니라 과일처럼 즐깁니다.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떨까요? 여전히 여주는 쓴맛 때문에 외면받고 간혹 건강식으로 먹는 벌칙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오늘은 해외 사례와 국내 사례를 비교하면서 시니어분들이 현명하게 여주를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일본 사례를 볼까요? 일본 오키나와는 세계 장수촌으로 유명합니다. 그곳 어르신들은 90세, 100세를 넘기신 분들도 활기차고 병원에 잘 가지 않습니다. 그 비결 중 하나가 바로 고야 참푸르라는 여주 요리입니다. 매일 아침이나 점심에 여주를 계란, 두부, 돼지고기와 함께 볶아 먹고 식탁의 보약으로 여깁니다. 그들은 여주를 먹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쓴 것이 몸을 살린다. 하지만 그냥 씹어 먹는 게 아니라 계란과 고기를 섞어 맛있게 만들어서 꾸준히 먹습니다. 여주 덕분에 당뇨, 고혈압, 비만, 치매 위험이 줄어드는 사례가 많습니다. 다음은 인도 사례입니다. 인도에서는 여주를 카렐라라 부르며 주로 카레에 넣어 먹습니다. 강한 향신료와 함께 여주를 요리하니 쓴맛이 사라지고 맛있죠. 인도에서는 여주를 매일 먹으면 혈당이 내려가고 간이 튼튼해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도의 한 마을에선 여주 카레를 즐겨 먹는 60대 이상 노인들의 혈당 수치가 정상인 경우가 70% 이상이었다는 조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필리핀에서는 암팔라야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여주를 볶아 먹거나 수프에 넣어 먹는데 달콤한 소스나 토마토를 곁들여서 쓴맛을 줄입니다. 필리핀의 한 할머니는 여주를 매일 먹고 난 후 당뇨약을 반으로 줄였다라며 여주 덕분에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여주가 여전히 쓰디쓴 채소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먹어본 사람도 드물고 시니어분들조차도 아휴, 그걸 어떻게 먹어 하며 외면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최근엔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여주차를 마시는 분들, 여주즙을 주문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올바른 방법으로 먹지 않아 효과를 제대로 못 보거나 너무 많이 먹어서 속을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분들은 여주를 어떻게 즐기면 좋을까요? 여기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째, 무리하지 말고 하루에 한 끼, 반 개 정도로 시작하세요. 여주는 좋은 약이지만 많이 먹으면 탈이 납니다. 둘째, 여주차나 여주즙으로도 충분합니다. 말린 여주를 구입해 차로 우리거나 즙으로 만들어 마시면 간편합니다. 단, 빈속에 마시는 건 피하고 식사 후에 드세요.
셋째, 가족과 함께 드세요. 여주를 계란볶음이나 참프루처럼 만들어 놓으면 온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습니다. 혼자 먹는 것보다 가족들이 함께하면 더 즐겁고 꾸준히 먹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다양한 레시피를 시도해 보세요. 된장국, 카레, 볶음, 수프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보면 쓴맛이 줄고 더 맛있어집니다. 여러분, 여주는 쓴맛 때문에 멀리해야 할 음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건강을 살려주는 자연의 보약입니다. 해외에서는 매일 즐기면서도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용기를 내서 여주를 식탁에 올려보세요. 그리고 여주 덕분에 활기찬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을 위해 귀한 시간 내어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엄마는 건강 여왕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